반갑습니다. 성수호입니다. 오늘은 최근 시장에서도 화두가 되고 있고 올해 2020년 SK바이오팜의 뒤를 이어 신규 상장 최대어라고 불리고 있는 빅히트 엔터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센스있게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요. 말씀드리기에 앞서 왜 최대어라고 불리느냐, 올해 아시다시피 국내 시장에 우여곡절들이 참 많았죠. 코로나로 인한 팬데믹으로 투자처는 어디로 해야 될지 갈팡질팡하기도 했고, 주식에 대한 개인들의 관심도도 높아지고, 우리나라 위에 있는 곳에서는 하루아침에 김씨성을 가진 돼지가 살았다 죽었다 하고, 뜬금없이 잘 있던 연락사무소도 때려 부수곤 했죠. 이렇게 정신없는 시기에 전화위복으로 시기를 잘 탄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SK바이오팜이 아주 상장 직후부터 날개를 달기 시작합니다. 실상 SK바이오팜이 굉장히 이례적인 사안으로 준비기간이 20여 년이 걸렸죠. 실제 현직에서 계시는 분들은 20년 동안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적자만 예상이 된다고 하면서 속된 말로 버리는 카드라고 생각하는 말들이 많았답니다. 하지만 지금 모습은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상장 전에는 최대 5조 원 가까이 기업 가치를 인정받고 공모 규모도 거의 1조 원 가까이 예상을 했죠. 근데 지금 보시면 시총이 13조를 넘고 있습니다. 지금이야 영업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하락하고 나서 이 정도인 건데, 이것도 어마어마한 수치인데도 불구하고 정작 상장하고 나서 상장 초에는 시가총액이 20조 원이 넘었었죠. 근데 실상 상장 전에 매년 영업이익을 보시게 되면 한 번도 흑자 전환이 없이 1,000원 가까운 적자를 내고 있습니다. 제가 SK바이오팜 자체를 비판하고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이럼에도 불구하고 5조 원 안 되게 기업 가치를 평가받았던 기업이 20조나 뻥튀기가 되었다는 건데요. 이것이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대를 잘 만나서 그런 걸 수도 있겠고, 지금의 개인들의 공격적인 투자도 한 몫을 했겠죠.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 이제 곧 상장될 빅히트 엔터의 확실한 비전도 비전이지만 큰 바다로 나갈 새끼고래가 얼마나 시장에 파급력을 줄 것인가인데요. 일단 제 생각부터 말씀드리자면 SK바이오팜 상장 이슈보다 더 큰 파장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빅히트 엔터의 IPO 상장 예비심사는 이미 통과를 한 상태고요. 다음 달 초 9월이죠. 증권신고서를 제출한 후에 본격적으로 10월부터 코스피 입성을 위한 수요 예측이 시작이 됩니다. 사실 사람들 사이에서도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입방아에도 많이 오르고 내린 만큼 별탈 없이 무난하게 상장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사실 빅히트 관련해서 함께 움직이는 종목들이 많겠지만 대표적으로 DPC도 있을 테고 키이스트, LB세미콘, 초록뱀 등등 있겠지만 정말 내 여윳돈으로 장기 투자를 하실 거라면 저는 무조건 넷마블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두절미하고 넷마블은 아시다시피 빅히트 2대 주주로 지분율이 4분의 1이 넘죠. 물론 이것만 해도 충분히 투자 심리를 자극할 만한 큰 요인이라고 보는데요. 어떻게 이렇게 지분율이 높은가 보면 빅히트 엔터 대표의 방시혁 대표와 넷마블의 회장 방준혁 대표가 친인척 사이죠. 또 요즘에 최근 길을 다니다 보면 은행 외부 현수막에 이런 게 걸려 있더라고요. 이렇게 곰탱이가 헤드셋을 쓰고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카카오게임즈가 내달 <laughs> 신규 상장 예정인데 그 공모청약 현수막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물론 SK바이오팜이나 빅히트만큼의 예상치는 아니지만 카카오게임즈도 크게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 카카오게임즈의 지분 또한 넷마블이 5% 이상 쥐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겠고요. 사실 길 가는 사람 붙들고 DPC 아세요? LB세미콘 아세요? 키이스트 아세요? 이렇게 물어서 갸웃거려도 넷마블 아세요 하면 거즘 다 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만큼 널리 알려지면서 자연스럽게 영업실적 또한 과거만큼 상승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지금 넷마블은 이런 지분 관계에 따른 상승이 아니라 넷마블 자체에 내재되어 있는 가치가 워낙 건실하기 때문에 이러한 요인들 아니더라도 충분히 3년 전에 주가 이상으로 상승할 것으로 보이고요. 오늘은 이렇게 보다 편하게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영상을 남겨드렸는데 유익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보다 흥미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